안녕하세요. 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야외 촬영, 처음 야외 촬영.
예. <laughs> 야외 촬영 나왔습니다.
네.
오늘 그 김포 쪽에 그 낚시점 시장 조사 영업 겸 나왔다가 그 태리 낚시터?
네, 태리 낚시터.
예, 김포의 태리라는 지역에 위치한 태리 낚시터인데 하우스 낚시터예요.
네. 네, 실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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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내에서.
예. 사장님 요즘 오랜만에 이렇게 지금 작업하신다고.
네, 가셨어요.
네.
네, 평상시 안 하시던 거 지금.
네네네, 하시고.
예.
<laughs>
벨트도 안 차시는데 차시고 좀 가셔서, 네, 저희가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급하게.
네.
그렇습니다. 아는 건 없는데, 예.
저희, 예, 소개해 드린다고 해도 싫어하시니 뭐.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게 이제 1년 내내 하우스 낚시터네요.
네.
예. 아까 거의 한 사장님께 한 30초 설명 들었잖아요.
네, 그렇죠.
15,000원 입원료에 일단 입구가 여긴데, 예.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15,000원 입원료고, 이 동네가 게임탕이 많은데, 여기는 이제 게임 없이.
순수하게.
예, 근데 중축 낚시만 안 되고, 바닥 낚시는 된대요.
여기가 금연구역으로 이쪽은 금연구역, 저쪽은 흡연구역으로 다 나눠져 있네요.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좀 체계적으로.
오, 날카롭네요.
네, 나눠져 있고.
아, 낚시 문외한 치고 굉장히 잘하죠.
네, 제3자 입장에서.
예.
네. 이거는 뭐 군고구마를 굽는 건가요? <laughs> 뭔가요?
이건 겨울에 난로 같아요.
난로가.
난로.
근데 되게 시원하네요.
예.
지금 밖에는 후덥지근하고 되게 습했는데 되게 시원하고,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니, 이 평일 화요일 지금 점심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손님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게요. 열기가 그냥, 예. 예.
저 그 헤드라이터 서치 3개가 아마 이제 찌가 잘 안 보이니까.
예. 아, 그러네요. 눈이 부시네. 아, 찌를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예, 예, 예. 오, 여기, 예, 바로, 예, 바로 입질이 오고 있어요.
바로 이쪽 오네요. 입질 오네요, 지금. 바로 입질 왔어요, 지금.
예.
아, 역시.
좀 촬영 중에 입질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마리 좀 낚아주면 각본대로 좀, 예, 움직여주면 좋을 텐데, 각본대로.
여기 바로, 예, 예, 찌가 지금, 여기 있네. 예, 예, 예. 예, 바닥 낚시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아, 이쪽 벽, 벽.
지금 저쪽도 들어갔네요. 들어갔는데, 아, 네. 따먹고 갈아버렸네요.
<laughs>
네.
아니, 뭐가, 아니면은 지금 무게가 잘 안 맞으셨나 봐요.
네, 지금 보면은 대략 한 좌석이 이쪽 한 라인에서만 한 30석은 되는 것 같아요, 최소.
예, 예.
그죠? 그러면 양쪽 합치면은 한 60에서 80석 네, 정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사람들을 대부분 다 집중해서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60에서 한 80석. 예, 정도. 네네네. 네, 네. 한 12척 2칸 정도나 아니면 2.5칸까지도 될 것 같은데, 이, 그 한 개, 그 칸수가요.
네, 그러네요. 네. 네.
어쨌든 이렇게 가운데가 칸막이가 돼 있고, 왔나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입질?
네, 또 왔는데, 아, 지금 이걸, 아, 안타깝네요.
아, 예. 예, 예, 예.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이제 사장님 방송하시는 곳이고, 네, 그렇습니다.
네, 사장님의 핸드폰과 파리채만이 홀연히 자리를 지키면서 사장님은 지금 평상시에 안 하던 벨트까지 메고 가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laughs> 급히 나가셨어요.
네.
아, 여기 있네요. 이거 선전이나 해드리죠. 예.
이거는, 무슨 용품 파는 거네.
아까 15,000원이라고 그랬는데, 이용료.
아, 예, 예. 아니요, 이거 이버려가 아니라, 이건 찌, 찌, 찌요.
아, 찌. 저기 낚으셨네요.
예. 아, 낚으셨네.
낚으셨어요.
오, 나왔네요.
오, 오, 대단하신데요?
오, 바늘 빼기 사용해서 바로 빼버리시네.
오, 대단하시네요.
예.
오, 연륜이 있으시네요.
멋집니다. 이게 이쪽 흡연석, 그죠?
대단하시네요. 네, 흡연석.
반대편. 예. 여기도 한 3, 40석 정도 되는 것 같고, 마찬가지 서치는 3개 돼 있네요.
네. 네. 이게 되게 먼데 눈이 엄청 부셔요.
예.
그러니까 야간이나 이럴 때도 엄청 잘 보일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또 밤낚시의 어떤 또 매력도 좀 느껴볼 수 있을 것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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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관상용으로 하는지 축양인지 모르겠네요.
네, 하여간, 예, 없을 때는 이거를 풀겠다는 어떤 그 약간의 선전 효과가.
아무튼 여기 붕어들이, 예, 붕어들이 좀 있고. 근데 굉장히 시원해요.
네,
여기 이렇게 통풍 잘 돼 있어가지고, 예.
좋네요.
124.
그러면은 좌석이 그러네.
아, 총 좌석이 한 120석이 넘는 것 같은데요. 여기 곳곳에 다 선풍기가 있어가지고, 예.
괜찮아요?
선풍기가 있어서 시원하고, 지금 바깥보다 훨씬 시원하잖아요.
네, 엄청 시원하네요.
예.
아, 밖에는 습하고.
예. 그리고 냄새가 안 나요. 이 하우스 낚시가 어떤 데는 좀 쾌쾌한데, 예, 그래서 상당히 쾌적합니다.
그러네요. 앉아서 있으면은 좀 쾌적하겠는데요.
예, 예, 예. 아까 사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여기 단골 손님.
예. 흡연소. 어떻게 좀, 잘 낚으신.
자주 오세요, 사장님?
아니요. 얼굴은 드러나지 않게.
떡밥 못 쓰시는 거예요?
아쿠아텍이요.
아, 아쿠아텍 단품인가요?
네, 2하고 3하고 조금씩 섞어요.
아,
아, 일어났네.
내림으로 하시는 거죠?
예. 이 물고기들 보이시죠?
아, 여기 코앞에 나와 있네. <laughs> 아, 여기다 떡밥그릇 씻고 그래서 일로 나와 있나? 낚싯대 몇 칸 쓰시는 거예요, 사장님?
12층.
아, 움직이네.
한번 기다려 보시죠.
저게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이거는 내림낚시.
네네.
아까 저 초입에서 하시는 분은 우리나라 바닥 전통 낚시잖아요.
오, 네네.
내려갔잖아요.
아, 아깝네.
네.
줄 치고 다니네.
아, 네, 몸질이에요.
고기들이 줄 치고 다니네.
네, 줄을 건드린 거예요. 그 꼬리나 이런 걸로.
그렇군요.
그러면서 찌가 내려간 건데, 가짜 입질.
오, 저기 낚았네요.
아, 저기 올라오고 있네, 붕어 하나. 지금 저기 이제 그 봉돌 편납 같은 게 먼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이 뒤따라오고, 바로 물었네?
네. 바로 물었네요. 아, 떠서 뭐.
내려가다가 이제,
좋았습니다. 이야, 대단하십니다.
내려가다가 바로 받아 먹었네.
네. 조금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크다, 커. 중국 붕어인가 봐요, 그죠?
네. 뜰채로. 이거 오늘 뭐 장면 완전 사는데요?
네네네.
준비된 것처럼.
네. 야, 힘 잘 쓴다. 저게 되게 튼실하잖아요. 중국 붕어.
그러네요.
30 넘는 것 같아요. 저 30 넘는 게 월척이에요.
아, 척.
척. 한 척이 30cm거든요. 하여튼 사장님 수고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저쪽으로 한 바퀴 쑥 돌고.
그러셨습니다.
여기가 <laughs> 예.
네, 테리 낚시터 오늘 또 좋은 체험을 했네요.
네네.
물고기 직접 낚는 것도 보고, 예, 의미 있었습니다.
네. 예, 1년 내내 운영하는 김포의 하우스 낚시터, 테리 낚시터 15,000원 입어려고 낚싯대는 아마 한 2.5칸 이상까지도 될 것 같고, 예, <laughs> 잘 나오고 재밌는 낚시터.
네. 네, 잘 나옵니다. 예, 예.
평일에도 손님 많은 곳.
네. 저희도 일하러 왔다가 지금 잠깐 한 30분 정도, 예, 휴식을 또 취하고 나니까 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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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
네네.
왠지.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